봐봐. 아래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11cm인 반원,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이렇게 큰 원의 반지름 길이가 12cm인 어떤 부채꼴이 겹쳐져 있대. 근데 여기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려볼게. 얘가 반지름, 이거가 반지름, 여기가 직각이 되는 어떤 삼각형이 될 거야. 그리고 이 부채꼴 전체에서 요 삼각형과 요렇게 생긴 부채꼴을 빼주면 여기 색칠한 부분이 남을 거야. 그치? 그러면 큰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반지름이 12니까 반지름 제곱 12의 제곱 파이 곱하기 360도 분의 45도까지 해주면 그럼 요렇게 생긴 부채꼴이 나오겠지. 부채꼴 넓이 구하는 거야. 그 다음에 거기서 자, 여기가 그럼 반지름이니까 6, 얘도 6이 되겠다. 지름이 10이었으니까. 그럼 이 삼각형은 여기가 밑변, 여기가 높이. 그러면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하고 요렇게 생긴 4분의 1쪽 원을 빼주면 되겠네. 자, 얘도 반지름이 6이니까 6, 6에 36파이 이렇게 된 거에서 4분의 1쪽 원이겠다. 90도니까 곱하기 4분의 1 한 것까지 빼주면 돼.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부채꼴에서 이 삼각형과 요렇게 생긴 4분의 1쪽 원을 빼준 거야. 그럼 색칠한 게 남겠지. 그래서 자, 약분을 해볼게. 자, 얘랑 얘랑 약분하면 얼마가 될까? 45로 나눠볼게. 그러면 여기는 8번이 들어가겠다. 그치? 이게 두 개면 90인데 9, 4, 36이니까 8번. 자, 얘랑 얘랑 8로 약분을 해볼까? 그러면 8, 1은 8, 8, 8, 64 이렇게 되겠네. 해서 얘는 18파이라고 되겠다. 그리고 얘랑 얘랑 약분했어. 마이너스 6, 3, 18 하고 얘랑 얘랑 약분했어. 마이너스 9파이. 자, 근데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18파이에서 9파이를 빼주면 9파이 마이너스 18 요렇게만 남겠다. 얘랑 얘는 동류항이 아니어서 계산할 수가 없고 뭐 단위를 쓰자면 굳이 이거 제곱 센티미터라고 되겠지. 이해할 수 있겠어?
네.
봐봐. 아래 그림과 같이 원 O에서 각 AOB, 자 AOB는 여기, 그 다음에 각 BOC, 그거는 여기, 그 다음에 각 COA 여기, 그거가 4대 9대 7 이렇게 된대. 요각 대 이각 대 이각이 4대 9대 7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중심각에 비례해서 이 부채꼴의 넓이도 정해지는 거잖아. 그치? 그랬을 때, 자, 원 O의 전체 넓이가 80이야. 반지름 뭔지 모르겠지만 전체 넓이가 80이구나. 그러면 80을, 자, 4랑 9랑 7 이렇게 나눈 거잖아. 얘는 4등분, 얘는 뭐 9등분, 얘는 7등분이 돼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전체가 4 더하기 9 더하기 7. 이거 사실 비례 배분하면서 초등학교 때 배우긴 했던 거야. 4 더하기 9 더하기 7. 이게 전체인데 그거 중에서 4에 해당하는 넓이를 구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계산해보면 80 곱하기, 자, 얘네를 다 더하면 20이 되겠다. 20 분의 4 요렇게 되겠네. 그럼 얘랑 얘랑 숑숑 약분하면 4가 되겠지. 4, 4, 16이 되겠구나. 그래서 단위가 제곱센티니까 답은 2번 16제곱센티미터가 될 거야. 비례 배분하는 거 뭔지 알겠니?
네.
봐봐. 아래 그림에서 AB는 원 O의 지름이래. 그치? 근데 얘가 호 AC 이렇게 동글게 되어 있는 거는 호란 뜻이야. 호 AC와 호 BC의 길이의 비가 4대 5래. 아, 이거 호의 길이 비는 중심각 크기 비랑 똑같은 거야. 무슨 소린지 알지? 비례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4대 5면 요 중심각 크기인 여기 대 여기도 4대 5가 될 거야. 여기 대 여기가 4대 5. 근데 여기 대 여기가 4대 5라는 건 이거 전체가 180도니까 180도를, 자, 이거를 생각하기 힘들면 얘가 이렇게 해서 무슨 4칸이 있어 라고 한번 생각하고 얘도 똑같이 5칸이 있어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럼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칸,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5칸이 전부 다 똑같은 거야. 그래서 총 9칸 중에 4칸에 해당하는 것만큼 구하면 되는 거지. 여기에 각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그치? 그래서 곱하기 9분의 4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약분해주면 20, 그러면 정답은 80도가 될 거야. 그러므로 각 AOC는 80도야 라고 해주면 끝나겠지. 이해가 되겠어?
네.
봐봐. 아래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가 있고 BC를 반지름으로 하는 어떤 부채꼴을 이렇게 90도에 맞게 그려봤대. 자, 얘는 직사각형이야. 자, 그랬을 때 여기 색칠된 가의 넓이랑 나의 넓이가 같은 거야. 그렇대. 넓이가 같을 때, 그랬을 때 AB의 길이를 물어봤어. 우리 물어보는 걸 X라고 한번 둬보자. 단위는 센치겠지? 뭐 이제 그래서 여기가 X면 당연히 여기도 X야. 근데 봐봐. 여기 색칠이 안 되어 있는 요렇게 생긴 이거 무슨 도형이라고도 할 수 없는데 하여튼 요렇게 생긴 부분의 넓이를 내가 별표라고 한번 해볼게. 근데 가하고 별표를 더한 거 있잖아. 그게 나하고 별표를 더한 거가 같지 않겠어? 왜냐면 가하고 나가 넓이가 같대. 별표 별표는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 그럼 얘에다가 별표를 더하나 얘한테 별표를 더하나 어차피 같은 거지. 근데 가하고 별표를 더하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네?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10 곱하기 x라고 한번 적어볼게. 그리고 자, 여기 별표에다가 나를 더하면 이렇게 4분의 1쪽 원이 되는 거네. 자, 이 원은 반지름이 10이야. 10의 제곱은 100파이 곱하기 4분의 1쪽이지. 90도니까 360도분의 90도 4분의 1쪽 원 해서 이렇게 생긴 거랑 요 사각형이랑 넓이가 같다라고 해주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25파이네. 그래서 10x는 25파이가 되겠지. 그럼 양변을 10으로 나눠주면 x가 10분의 25파이라고 나오고 5로 약분 한번 더 해줄게. 2분의 5파이라고 요 AB의 길이가 나오겠다. 그래서 그러므로 선분 AB의 길이는 2분의 5파이라고 될 거야. 어떻게 되는지 이해가 되겠어?
네.